하지마TV.
하지마입니다. 자, 오늘은 고대 수호자 업데이트돼서 상향 먹은 거를 한번 리뷰를 해볼 거예요. 화면 보시죠.
야, 너무 뒷북 아니야?
자, 네 가지를 비교했는데 고대 수호자, 기사, 헌터, 팔라딘, 보통 전방의 경우 이 네 개를 많이 씁니다.
그냥 헌터를 많이 쓰겠지.
그래서 다른 유튜버들의 방송을 보셨다시피 고대 수호자보다는 헌터가 제일 좋다고 나옵니다.
테스트하기 귀찮은 거 아니야 그냥?
리뷰인 만큼 영상은 이렇게 세세하게 비교는 안 하겠지만 고대 수호자가 기사보다는 좋습니다.
귀찮아하는 거 맞네.
고대 수호자를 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기사나 overfarming은 팔라딘, 동렙 및 렙 차이가 얼마 안 나는 거는 헌터를 쓰실 겁니다. 물론 개인 성향에 따라 다르지만 고대 수호자가 헌터보다 경험치 면에서 너무 큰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헌터가 조금 더 좋았습니다.
결론은 헌터가 더 좋다는 거잖아.
만약 기사를 쓰시는 분이라면 고대 수호자를 사용하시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고, 광역을 돌려서도 테스트를 해보고 단일로도 테스트를 해봤지만 헌터보다는 못합니다. 다만 15레벨 정도 차이 나는 몬스터에게서 데미지가 많이 들어온다면 헌터 받는 피해 증가도 있기 때문에 고대 수호자를 했을 경우 포션을 안 먹는 상황이 생겼고, 상황마다 유동적으로 다 다르기 때문에 최대한 세팅을 여러가지로 했을 때 고대 수호자를 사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그래서 고대 수호자 쓸 거가.
제 기준 붉은 억새 전설템 파밍 사냥할 때는 고대 수호자로는 대지 충격 광역 때문에 포션을 사용했지만 팔라딘을 했을 경우 no potion 자사가 됩니다. 다만 고대 수호자가 포션을 먹지만 경험치 쪽에서는 고대 수호자가 조금 더 좋았으며 전방 렙이 86 이상만 된다면 억새 평원에서 고대 수호자로 해도 포션을 안 먹을 것 같습니다.
그래서 니는 쓸 거냐고.
요약을 하자면 공격에 집중한 헌터, 그리고 육각형 고대 수호자, 그리고 바위처럼 단단한 팔라딘입니다.
이 대사 어디서 들어봤는데?
제가 주로 사냥하는 사냥터 죽대 2층에서는 헌터로는 포션을 먹는데 고대 수호자로는 포션 없이 편하게 사냥하기 때문에 전방 기준에서는 고대 수호자 추천드립니다.
그래서 니는 쓸 거냐고.
번개 정령을 먹으면 써도 만약에 산다면은 좀.